안녕하세요. 제 첫 멘트는 아마 다들 따라하실 수도 있겠죠. 팀왈도 63% 한글 패치를 적용한 게임으로 퀘스트 공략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를 묻으며 퀘스트 공략을 진행해 드리면서 약간 진행 순서가 꼬인 게 있는데요. 사실 스톤가든 묘지 퀘스트를 어느 정도 정리한 이후에 라이커의 퀘스트를 진행해 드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과거를 묻으며 퀘스트와 연관된 퀘스트도 함께 진행하기 위해서 먼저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2장에선가요? 그 퀘스트 공략 시 주의사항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게임은 모든 행동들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죠. 완벽하게 퀘스트를 완료하고 싶은 분이라면은 퀘스트를 진행하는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늦기 전에 이러한 퀘스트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라이커 퀘스트를 받으신 상태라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퀘스트는 진행하지 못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왜 이거를 지금 가르쳐주냐고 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뭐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도 저는 아무리 해도 퀘스트가 시작이 안 되는데요 라고 질문을 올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이유가 바로 <laughs> 퀘스트를 진행하는 순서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긴 하는데요. 제 퀘스트 공략은 참고만 하시고요. 아, 벌써 왔네요.
The lizard hums.
제 퀘스트 공략은 참고만 하시고요. 특히 어려운 전투가 있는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제 공략을 먼저 보지 마시고요. 한 번 정도는 그냥 진행하신 이후에 제 퀘스트 공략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퀘스트를 빠짐없이 완료하고 싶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좀 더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4장 같은 경우에는 퀘스트만 해도 60개가 넘거든요. 그 모든 퀘스트의 공략을 다 보신 이후에 전략을 짜셔야 됩니다. 계획표를 짜야 됩니다. 퀘스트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완료가 되셔야지만 <laughs> 완벽하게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쉽지 않겠죠? 네, 이 게임을 처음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제가 단언컨대 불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심지어 지금 저희가 4장 퀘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2장에서 어떤 행동을 했느냐에 따라서 4장 퀘스트가 달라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오늘 퀘스트의 주인공은 바로 묘지기 파리마입니다. 묘지기 파리마는 라이커의 숙소 주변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계시면은 만나실 수 있고요. 주의사항은 라이커로부터 퀘스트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대화를 진행하셔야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묘지기 파리마, 리자드죠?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요. 노래가 마음에 든다고 이야기해볼까요? 이 노래로 난 기억을 할 수 있어. 죽은 자들이 어디로 가는지 기억하게 해주지. 그녀는 누구죠?
Keeping.
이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묘지기입니다. 그녀에게 좀 더 다가가 볼까요? 그녀에게 다가서자 움찔합니다. 안 돼, 손대지 마.
He doesn't like it when someone touches his things.
라이커가 화낼지도 몰라. 그는 누구라도 본인의 물건을 만지는 걸 정말 싫어해. 라이커가 누구죠? 라이커의 시종들은 텅 빈 상태라고 합니다. 뇌가 없고 몸만 있는 상태죠. 시종들을 해방할 유일한 방법은 라이커의 죽음이라고 합니다. 그녀가 지금 저희에게 라이커를 죽여달라고 하는 건가요?
The
묘지기 파리마는 시종들을 해방시켜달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화를 마치게 되면은 저항하는 하인들 퀘스트가 시작이 됩니다. 묘지기 파리마는 하인들의 해방을 위해서 우리에게 라이커를 살해해달라고 했죠. 자, 이렇게 저항하는 하인들 퀘스트가 시작될 수 있는데요. 아마 이렇게 대화를 진행해도 퀘스트가 시작이 안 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퀘스트가 시작이 안 된다고 저를 원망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진행하는 퀘스트의 순서에 문제가 있으신 겁니다. 파리마가 요청한 대로 라이커를 처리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퀘스트를 받은 이후에 라이커를 그냥 죽이시면 안 됩니다, 사실. 아무튼 이 퀘스트의 종료는 라이커가 죽으면은 완료가 됩니다. 제가 권장해 드리는 부분은 라이커를 처치하시기 전에 연관되어 있는 모든 퀘스트를 완료하시고요. 그 이후에 처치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라이커와 전투를 하실 때 라이커만 죽게 되면은 주변에 있는 가면 쓴 하인들 있죠? 모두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커만 집중 공격하시면 됩니다.
This won't be the first double cross. I'm a one.
그러면서 저항하는 하인들 퀘스트가 갱신이 되죠. 라이커는 죽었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묘지기 파리마와 대화를 진행하면 되겠죠. 저희는 그녀에게 라이커의 죽음을 알려주겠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미소가 스쳐갔다고 하네요. 이 모든 것은 그가 서약을 파기하고 싶어서 했던 행동이라고 합니다. 동굴 속에 있는 어떤 석판이라고 하죠. 그러면서 그녀가 지도에 표시를 해줍니다.
10 spans up.
이렇게 대화를 마치게 되면은 퀘스트가 종료됩니다. 희귀 아이템을 얻게 되네요. 저항하는 하인들. 저희는 라이커의 죽음을 파리마에게 알려주었고요. 그녀는 행복과 안도감을 찾았습니다.
자, 이렇게 quest가 완료되는데요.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순서를 정리해 드릴까요? 저항하는 하인들 quest를 받은 다음 라이커와 대화를 진행하셔서 관대한 제안과 심야의 기름 quest를 받으시고요. 제가 올려드린 4-35 퀘스트 공략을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후 심야의 기름 quest를 완료하게 되면 관대한 제안 quest도 완료할 수 있는 상태가 되고요. 여기서도 추가로 진행해야 되는 퀘스트 하나가 있는데요. 라이커의 숙소 2층에 거미가 있는데요. 그 거미와의 대화를 통해서 진행할 수 있는 quest도 있습니다. 그 quest를 통해서 관대한 제안 quest가 갱신이 됩니다. 그런 다음 관대한 제안 quest를 종료할 수 있고요. 관대한 제안 quest가 종료되면은 라이커는 죽게 됩니다. 그 이후에 저항하는 하인들 quest도 완료할 수 있겠죠? 엄청 복잡하죠? 어떠신가요? 머리에서 쥐가 나시죠? 그냥 퀘스트 몇 개 완료 안 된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저도 처음 4장을 공략할 때는 완료한 quest가 30개를 넘지 않았습니다. 한 가지 이벤트를 더 소개해 드릴까요? 라이커의 숙소에서 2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2층으로 올라가려고 하면은 기사의 초상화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죠. 별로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잠겨진 문이 있는데요.
I've spotted something.
뭘 발견했다고 하죠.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입니다. 문 안쪽을 보시게 되면은 욕조가 있는데요. 욕조 아래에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바로 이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소리입니다.
I've spotted something.
그리고 문은 잠겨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힌트를 드리면은 왼쪽에 있는 초상화가 있습니다. 초상화를 아래로 내리면은 열쇠가 떨어집니다. 해골 열쇠죠.
Good find.
이 열쇠를 이용하게 되면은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이벤트를 진행하실 때 가면 쓴 하인이 있으실 경우 처치하신 이후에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Hurts, doesn't it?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도트라는 개와 솜꼬리라는 고양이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동물들과 이야기하시기 전에 가지고 있어야 하는 아이템 두 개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 있는 솜꼬리의 장난감 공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지난번 거북이와 쥐가 있던 지하실 있죠? 그 지하실에 도트의 목줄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대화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있는 고양이와 개는 주인님이 자기를 더 사랑한다고 싸우고 있죠? 솜꼬리라는 고양이가 이 논쟁을 해결해달라고 부탁을 하네요. 한번 도와줄까요? 그러면은 네 가지 선택문이 나옵니다. 1번은 고양이, 2번은 개, 3번은 어느 편도 들지 않고 둘 다 똑같다고 하는 거고요. 4번은 좀 더 생각해 보겠다고 보류를 하는 겁니다. 3번을 선택하는 거는 의미가 없고요. 보상이 없습니다. 저는 고양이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설득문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설득을 실패하시게 되면은 보상을 얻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설득력이 없어도 설득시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개목걸이와 장난감 공을 가지고 있죠. 바로 4번 대화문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설득 포인트가 없어도 설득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I suppose that makes I'm all sad now.
그렇게 되면서 경험치 9650점을 얻게 되죠.
I think I might have done something wrong.
감사의 표시로 고양이가 어떤 정보를 주는데요. 위층 욕실에 반짝이는 무언가를 놔뒀다고 합니다. 안타깝지만 저희가 이미 발견한 다이아몬드입니다. 만약 개를 선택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번에는 개의 말이 맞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고양이를 설득해야 되죠. 저희는 고양이의 장난감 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 대화문에 있죠. 고양이의 장난감 공을 보여주겠습니다.
I guess.
See? I was.
설득에 성공을 했죠.
Thank you.
경험치 9650점을 얻게 되고요.
I knew the master loved me more, else he wouldn't have let me go.
이렇게 대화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도트에게 비축한 것들이 어디 있냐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곳을 찾을 수 있는 힌트를 주죠. 카페트 밑에 숨겨져 있다고 하고요. 그 근처에 다다르면 냄새부터 날 거라고 합니다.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 이렇게 밑을 보시게 되면은 바로 발견이 되죠. 사실 이곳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재치 포인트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그 재치 포인트가 없어도 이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면은 내려오시자마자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퀘스트 공략은 완료되었는데요. 제가 주의사항을 또 한 가지 놓쳤네요. 라이커를 죽이시게 되면은 스톤가든 묘지에 있는 가면 쓴 하인들은 모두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면 쓴 하인을 처리해서 얻을 수 있는 경험치를 얻지 못하죠. 라이커를 처치하시기 전에 가면 쓴 하인들을 모두 정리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퀘스트 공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